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말씀 제목은요, 기도 없이 순종할 수 없습니다. 입니다. 어, 목요일 저녁, 우리는 뭐 화요일이지만 오늘 말씀 본문에 가면 목요일 고난주간 목요일 저녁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 안에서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하셨죠. 그러고 나서 깜깜한 밤중인데 식사를 마치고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셔서 어디로 가냐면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으로 가시는 겁니다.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습관을 따라. 예수님께서 그 뭐냐면 낮에는 성 안에 들어오셔서 병자들 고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활동하시지만 밤이면 사람들이 없는 성 밖으로 나가셔서 감람산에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동쪽에 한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거든요. 감람산. 정확하게 말하면 그 감람산 서쪽 기슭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 거기로 가시는 거예요. 거기 가시는 그런 습관이 있으신 겁니다. 매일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이면 성 밖에 나가서 감람산 겟세마네 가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거기서 뭐 하셨길래? 기도하셨죠. 그래서 이십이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아멘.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 중에 가장 많이 보이는 모습이 기도하시는 모습이었죠. 예수님이니까 낮에는 사람들을 만나는 사역을 하신 거고 밤에는 산에 오르셔서 하나님을 만나며 기도하는 이런 습관을 매일 낮과 밤을 이렇게 생활하시는 습관을 가지신 겁니다. 기도하는 습관을. 근데 오늘 밤 그게 기도 예수님의 습관이거든요. 늘 낮에는 사역하고 밤에는 기도하고. 그런데 오늘 밤 기도하는 예수님의 모습은요, 이전까지만 뭔가 좀 다른 겁니다. 제자들한테 유혹, 즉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는요, 본인이 돌 던질 만큼 한 삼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정도 생각해요. 그 정도 떨어져서 홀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는데 여태까지 날마다 하시는 그 기도하는 모습과는요, 누가 봐도 다른 겁니다. 오늘 밤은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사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힘쓰며 기도했다. 이 정확히 말하면 아고니아인데 힘쓰다가 너무 약해요. 원문은요, 투쟁하다입니다. 투쟁하다. 절대로 물러설 수 없는 벼랑 끝에서 마치 누군가와 죽기 살기로 치열하게 투쟁하는 것처럼 그렇게 몸부림치며 그렇게 기도하시는 겁니다.
어, 지금 이때가 어느 절기예요? 이때가? 유월절이죠. 유월절이면 어, 삼월, 사월 봄입니다. 삼, 사월 이스라엘 평균 날씨가 제가 찾아보니까 낮에 최고 온도가 이십 도, 이십일 도예요. 밤이면 어때? 밤이면 팔 도에서 십 도까지로 떨어집니다. 아무리 밤에 따뜻해도 십 도예요. 그러니까 서늘한 거예요, 밤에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얼마나 치열하게 기도하시는지 땀이 이 밤에 기도하는데 영하 팔 도, 십 도에 기도하는데 땀이 핏방울처럼 땅에 떨어졌다는 겁니다. 땀은요, 본래 어떻게 맺혀요? 송골송골 맺히는 거예요. 맺히는 거지 툭툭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피를 흘려야 툭툭 떨어지는 거지. 근데 땀을 피처럼 주르르 막 흐르는 겁니다. 기도하는데. 얼마나 예수님께서 그 팔 도 십 도인데 그 서늘한 밤에 땀이 막 쏟아질 만큼 얼마나 힘쓰게 정말 치열하게 몸부림치며 기도하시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오죽하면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예수님이 기도하다 쓰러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기까지 하는 겁니다. 우리 이십이 장 사십삼 절 시작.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 도대체 무슨 기도를 어떻게 하셨길래 이렇게까지 처절하게 기도하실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갈릴리 바다에서 막 풍랑이 쳐서 막 배가 침몰해요. 그때 제자들이 나 죽어간다고 자기 제자들이 막 겁에 질려 있어요. 벌벌 떨면서. 그때 예수님 뱃속에서 뭐 하셨어요? 주무셨어요. 유대인들이 신성 모독이라고 예수를 돌쳐 죽이려고 할 때 제자들은 겁에 질렸어요. 거길 또 가시려고요? 예수는요, 응, 갈 거야. 두려워하지 않으셨어요. 그랬또 그러고서 오히려 제자들한테 겁에 질려 죽을까 봐 벌벌 떠는 제자들한테 믿음이여 작은 자들아 혼내셨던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랬던 주님이요, 오늘 밤에는 다르세요. 지독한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 죽기 살기로 막 땀을 쏟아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랬던 예수님이. 아, 도대체 무슨 기도를 하시길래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간절히 기도할까요? 처절하게 기도할까요? 자, 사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소서. 이 기도하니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도대체 이 잔이 뭔데요? 이 잔이 뭐길래 이렇게까지 처절히 기도하세요? 겁에 질려서. 들어보세요. 이사야 오십일 장 십칠 절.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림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시편 칠십오 편 팔 절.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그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이 잔이 뭐냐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악인들에게 쏟아 부으시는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의 잔을 얘기하는 겁니다. 본래 그 잔 누가 마셔야 돼요? 죄를 진 우리예요. 악인인 우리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과 분노의 그 잔은 원래 우리가 마셔야 되는데 지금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대신 마시는 겁니다. 그게 너무너무너무 두려우신 거예요. 그래서 제발 그 잔을 좀 내게서 옮겨주옵소서. 이 기도를 그렇게 겁에 질려 벌벌 떨면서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흔히 그런 말 하죠. 아유, 나 그냥 죄 짓고 맘대로 살다 지옥 갈 테니까 내버려둬. 아, 죄 짓고 지옥 갈 거야, 내버려둬. 정말 쉽게 말하죠. 무식하지만 용감한 거예요. 도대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보내신 그 지옥의 심판이 어떤 곳인지 지옥을 모르니까 아, 죄 짓고 지옥 갈 거야. 이렇게 무식하니까 용감한 소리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옥이 어떤 곳인지 몰라서 그래요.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우리 봤지만 거라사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죠. 육천 마리 귀신이 들린 사람이에요. 귀신들, 이 귀신들이요, 예수를 보자마자 벌벌벌 떨면서 그 발 앞에 바로 엎드려서 구하, 간절히 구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를 괴롭게 하지 마소서. 팔 장 삼십일 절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수천 마리 귀신도요, 벌벌벌 떨면서 두려워하는 곳이, 가기 싫어하는 곳이 어디냐면 지옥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짓고 그 죄로 인해 받아야 될 그 진노의 잔, 지옥의 심판이 어떤 곳인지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시기 때문에 이 잔을 제발 내게서 옮겨달라고 땀을 피처럼 쏟아 흘리시면서 투쟁하듯이 처절하게 기도하시는 겁니다. 무서운 줄 아니까. 그리고 근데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잔을 마시러 오신 거잖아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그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예수님은요, 그 잔을 마시는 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당연히 다 아셨어요. 그러려고 이 땅에 오신 거니까. 따라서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기를 시작하시지만 그게 예수님이 몸부림치며 진짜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은 아닌 거예요. 자기 그거 하려고 온 거 아시기 때문에 시작은 그렇게 하시지만 그게 예수님이 지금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이유는 아니에요. 진짜 기도하시는 기도의, 막 몸부림치는 기도의 제목은 뭐냐면 그 다음이에요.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 다음이 뭐예요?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예수님이 지금 몸부림치는 기도의 진짜 제목인 겁니다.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아버지의 뜻을. 근데요, 그 아버지의 뜻대로 실제로 순종하는 건 또 별개의 문제예요. 안다고 다 순종할 수는 없는 거예요. 만약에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군대 다시 가라고 하시면, 저 이미 한번 갔다 왔잖아요. 그게 얼마나 힘든지 알잖아요. 저보고 다시 머리 빡빡 깎고 포항 해병대 훈련소로 다시 입대해서 사 년간 군생활 다시 해 라고 저한테 말씀하시면, 오, 저 순종 못해요. 어, 다른 고난 받을게요. 제가 정말 힘들었거든요. 맞기도 많이 맞고 굶기도 굶고 진짜 지옥 같았거든요. 저한테 그 사 년을 다시 보내라? 훈련소부터? 어, 저 그냥 혀 깨물고 죽을 거예요. 어. 주님인 뜻은 알았어요. 들었어요. 그러나 순종은 별개의 문제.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 뜻이 뭔지는 알아요. 그 잔 받으려고 십자가 죽으려고 본인이 그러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삼십여 년 동안 그날을 준비하며 기다렸어요. 근데 실제로 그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앞에 딱 두고 지금 마셔야 되는 지금 이 순간에는요, 두려우신 거예요. 도대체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제정신으로는 그걸 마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죽기 살기로 투쟁하며 몸부림치며 기다린 게, 그래서 하신 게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리 주의 뜻을 알아도요, 절대로 그 뜻에 순종할 수 없습니다. 기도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씀대로 살아갈 다른 방법이 없어요. 기도 외에는 없어요. 알아도 못해요. 그 어제도 그렇고 주일날도 그렇고 누가복음을 통해 주님이 우리한테 자꾸 말씀하시는 게 인내였어요. 인내. 주님의 뜻이 인내라는 거 알아요. 야, 너희가 어떤 고난과 형편과 형 사정에 있든지 간에 도망치지 마, 물러서지 마, 피하지 마, 끝까지 버티고 인내해. 여러분, 이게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주의 뜻인 거 아셨잖아요. 우리 들었잖아요. 모르는 사람 없어요. 다 알아요, 인내라는 거. 자, 그런데 인내하라는 주님의 말씀과 뜻을 다 알았다 할지라도 이 말씀 딱 붙잡고 아버지여, 나로 하여금 이 고난과 처지와 형편 가운데 도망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도록 나에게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아요.
이 말씀 붙잡고 주의 뜻 붙잡고 기도하는 일에 여러분 힘쓰고 몸부림치지 않으면 절대로 말씀 알아도 인내할 수는 없어요. 곧 포기하고 도망치고 물러서고 원망하고 믿음의 길에서 실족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어요. 나 인내 못했어요 라고 핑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인내할 수는 없어도 기도할 수는 있었잖아요. 그래서 핑계 못하는 거예요. 인내 못했다고. 왜? 인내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도 알아요. 그런데 기도할 수는 있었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기도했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천 수만 가지의 방법과 그분의 전능한 능력으로 얼마든지 나 같은 사람도 끝까지 버티며 인내할 수 있도록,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내 삶에 내 마음에 능력으로 역사하셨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힘, 이래서 저래서 저래서 못했어요 핑계가 우리한테는 없는 겁니다. 순종할 수는 없어도 인내할 수는 있었어요. 기도할 수는 있었어요. 기도했더라면 그분이 인내하게 하셨을 거예요. 순종하게 하셨을 거예요. 그 too busy not to pray라는 말이 있어요. 너무 바빠서, too to 용법이죠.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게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쓴 책 제목이기도 하고 종교개혁자 루터가 한 말이기도 합니다. 우린 너무 바빠서 기도 못했어요 라고 말하지만 사실 정반대예요. Too busy, 너무 바빠서 not to pray. 그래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너무 바빠서 도저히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해야 되는 게 기도예요. 루터가요, 도저히 자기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았어요. 해야 될 일이. 대학 교수였죠. 그러다 보니까 날마다 강의와 설교를 해야 되는데 매일 준비해야 돼요. 로마서, 시편 등 성경 연구 주석을 써야 돼요. 수도원 연구 책임자였고요. 열한 개의 수도원을 관리하는 교구장 사역도 했었어요. 교황청과 싸우고 논쟁하니라 살해 위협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교황청의 교황 그 폐단에 대해서 반박하는 논문을 써야만 했었고, 독일 국민들을 위해서 신약 성경을 독일어 번역도 해야 됐었고, 여러 권의 책을 집필하고 찬양과 작곡도 쉬지 않았어요. 그래서 루터가요, 쓴 책이 삼천 권이 넘고요, 서른일곱 곡의 찬양을 작성하고 성가집만 네 곡을 냈어요. 이런 사역을 하면서 루터가 한 말이 뭐냐? 나는 해야 할 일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하루에 처음 세 시간을 기도하는 데 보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사명들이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 힘을 공급받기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했습니다 라고 루터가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해야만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새도록 뭐 하신 거예요? 기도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기도하지 않으면 순종 못하니까. 자, 기도해야 되는 또 한 가지 다른 이유가 있는데 뭐냐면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요. 우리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오 사십육 시작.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기도를 마-, 마치시고 제자들한테 이렇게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하세요. 자, 그러자마자 갑자기 가룟 유다가요, 무리들을 데리고 예수를 잡겠다고 감람산 겟세마네로 온 겁니다. 우리 사십칠, 사십팔 시작. 말씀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는 자가 그들 앞장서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자, 그러자 이런 상황이 딱 벌어지자 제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바로 칼을 꺼내요. 어제 봤죠? 칼 두 자루 있는 거. 그 중에 한 자루 베드로가 딱 꺼내서 바로 예수를 잡으려고 하니까 그 종의 귀를 잘라버리는 겁니다. 사십구, 오십 시작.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그러자 예수님께서 집어넣어, 이것도 참아야지 그러면서 그 종의 귀를 고쳐주시고는 순순히 붙잡혀 가시는 거예요. 오십일 절부터 오십이, 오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먼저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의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그리고 주일날 우리 엊그제 주일날 셰퍼드라이트 일 권 기말고사 시험 봤잖아요. 거의 다 백 점이시더라고요. 왜요? 미리 시험 문제를 공개했으니까. 무슨 시험 볼지를 미리 알았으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시험이 떨어지거나 시험이 어려운 이유는요, 무슨 문제가 나올지 모르니까 시험이 어렵고 떨어지고 실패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번처럼 무슨 시험 문제 나올지를 미리 알았더라면, 이 시험 출제자의 의도를 알았더라면 시험에 떨어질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백 점이죠. 다 통과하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사탄이요, 하나님의 자녀 우리들을 시험해요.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어떻게든 시험에 떨어뜨리려고. 그런데요, 미리 그 시험 문제를 안다면, 그 시험을 보는 의도와 목적을 미리 알았더라면 얼마든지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요, 예수 잡겠다고 막 사람들 다 데리고 온 딱 요 벌어진 요 상황이 뭐냐면 지금 사탄의 시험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누가 나를 강제로 납치해 가려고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당연히 칼 뽑아야죠. 손 안 떼? 사탄이 원한 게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 시험 딱 든 겁니다. 시험 떨어진 거예요, 이건. 제자들이요, 아니나 다를까 칼 보바로 뽑죠. 이 상황 보고 나서 어? 이 상황? 이건 칼 들 상황이야. 뽑아서 바로 휘둘렀습니다. 우리 영화에서 많이 봤죠. 만약에 제자들이요, 지금 칼을 왜 뽑았어요? 누구 때문에? 예수 지키려고 뽑은 거예요. 예수님 지키려고. 칼을 딱 뽑아서 막 두 자루도 제자들이 막 끌고 막 스크럼 짜면서 막 휘두르면서 막 무리들 막으면서 예수님 도망치세요! 영화에서. 막. 그래서 예수님이 어, 어 그래? 엉겁결에 뒷걸음 도망쳤어요. 이랬거나 이런 상황을 연출했거나 아니면 예수님께서 그들이 막 칼, 그들도 몽둥이도 막 칼도 왔거든요. 괘씸해서 가룟 유다 저 자식도 괘씸하고 너네들이 지금 날 해보고 그걸로 잡겠다고 몽둥이로? 내가 누군지 몰라? 그렇다고 그분이 예수님 힘을 가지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뭐 천군천사 다 부르든가 불을 내리시든가 싹 쓸어버렸더라면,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했더라면, 이게 보통 이런 상황에는 다 이런 식으로 문제 해결하잖아요. 이랬더라면 겉으로 보면 이긴 것 같죠. 사실은 사탄의 시험에 딱 걸린 겁니다. 시험에 걸려서 떨어진 겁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붙잡히지 않았으면, 그날 밤에 유월절에 십자가에 죽으실 리 없었더라면, 그러면 모든 사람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은 실패하는 거예요. 이걸 사탄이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탄의 시험에 제자들을 칼을 뽑아서 그대로 시험 걸리는 그대로 반응해요. 반면에 예수님은요, 걸리지 않으세요. 칼 집어넣어. 이것도 참아야 돼. 붙잡혀 가시는 거예요. 힘이 있는데 불구하고. 아니 똑같은 시험 상황인데 누구는 사탄이 원하는 딱 시험 걸렸고요, 누구는 안 걸렸어요. 이 시험을 보는 의도와 목적을 누구는 알았고 누구는 몰랐어요. 차이가 뭐예요? 기도예요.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잠자고 있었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근데 그냥 자고 있으니까 벌어진 상황, 뭐가 상황 터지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반응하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왜 왔는지, 하나님이, 저 사탄이 또는 하나님이 왜 이런 시간을 허락했는지 그 시험 출제자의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 마음과 말씀과 뜻을 깨달았어요. 그러니 사탄이 원하는 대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시험 들지 않고 딱 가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기 전에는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여요. 현실. 그러니까 보이는 대로 반응하는 겁니다. 나 잡아갈 거야? 칼 뽑는 겁니다. 그냥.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근데요, 기, 눈을 감고 보이는 걸 보는 게 아니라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 그분의 뜻이 깨달아져요. 그러니 시험에 들지 않는 겁니다. 어, 예전에 서진교 목사님 오셨었죠. 서 목사님이 세 살 딸, 우리 지우리가 세 살 됐는데 장애 판정 받았죠. 세 살 때 장애, 그다음에 어, 발달장애, 뇌전증, 자폐. 뇌전증은 간질이에요. 판정받았어요. 그리고 딱 어떤 사람, 버릇, 자, 딸이 세 살 됐는데 장애가 판정났습니다. 시험 들 만한 상황. 누나 현실은 그거예요. 아니, 내가 얼마나 열심히 목회했는데 얼마든지 하나님한테 원망하고 분노하고 신세한탄하고 에이씨 아 목회 안 해. 예수 안 믿어. 시험 들 만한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요, 시험 들지 않았어요. 왜요? 아내와 함께 기도했대잖아요. 아내와 함께. 그러자 기도하니까 눈에 보이는 상황 말고 주님 말씀이 들리는 겁니다. 두 가지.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좋지 않은 것은 없다. 하나, 둘, 네 딸의 장애는 부모인 너네가 선택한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한 거야. 그러니 니네가 뭔가 아, 내가 잘못해서 그런가? 죄책감 가질 필요 없다. 요 두 가지가 기도하니까 그게 들리는 겁니다. 그럼 기도했다고 딸의 장애가 고치거나 고난이 없어진 건 아니에요. 그랬는데 기도했더니 이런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과 뜻이 딱 깨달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서 목사님 표현으로 하면 그랬죠. 명치 끝이 꽉 막힌 것처럼 죽을 것만 같았는데 기도하고 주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뻥 뚫린 것처럼 시원해지면서 저주라고 여겼던 이 고난이 이제는 목숨 걸고 내가 달려가야 될 하늘의 사명이 되었습니다. 라고 하셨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해야만 하나님의 마음과 말씀과 뜻이 깨달아져서 유혹과 시험에 걸려들지 않을 수 있어요.
기도만이 시험을 피할 길입니다. 또 기도해야만 내 힘으로는 죽었다 깨나도 순종할 수 없는 그 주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할 능력도 기도해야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날마다 기도하는 습관을 몸에 가지심으로써 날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귀한 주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하지 않으면, 겸손히 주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면 오늘도 수없이 사단이 수많은 방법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할 텐데 그 시험을 분별하고 걸려 넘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해야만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기도해야만 주의 말씀과 뜻을 알았다 하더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인내할 수도 없고요, 용서할 수도 없고요, 사랑할 수도 없고요. 주님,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주님 말씀대로 살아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는 게 힘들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라고 주님 앞에 핑계할 수 없는 겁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전능한 능력을 부어주실 것이고 천사를 보내서 붙잡아 주실 테니까요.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면서 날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습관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낮에는 열심히 하지만 밤에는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이 기도의 훈련과 습관을 통해서 사단의 시험에 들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예배를 마치고.